옥, 애기, 예민함에 격렬함이여. 옥애기 예민함에 격렬함이여. 옥애기 예민함에 격렬함이여. 옥애기 예민함에 격렬함이여. 억, 액, 예. 이 억 또는 액, 이건요, 우리가 앞전에 배웠던 증가, 접근, 방향, 강조 이런 접두사인데, 그건 말고 예민 또는 격렬이라고 하는 그와 같은 의미를 갖는 접두사, 억, ac 접두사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매번 얘기하지만 그냥 이렇게 ac 접두사는 증가, 첨가, 접근, 방향, 강조의 접두, 접두사다. 또 ac 접두사는 예민, 격렬, 신랄의 뜻의 접두사다. 이렇게 있는 그대로 자꾸 외워도 자꾸 까먹습니다. 그러지 않도록 한꺼번에 억, 액 그러면은 ac, 억, ac, 억, 애기, 억, 애기 몇 번 해주고요. 억, 애기 예민함에 격렬하며, 그래가지고 위에 있는 어떤 액을 갖다가 빨아먹는데 억, 애기 아주 어, 입술이 저, 저 혀가 예민함에 아주 격렬하게 빨고 있는 장면, 이것만 딱 느껴주면 여러분들은 이 이미저리화를 통해서 영원히 자기 것으로 만든다 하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아무튼 그래서 이걸 갖다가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콱 박혀지도록 정리하라는 겁니다. 억, 애기 예민함에 격렬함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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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미 여러분이 이제 이렇게 이 이미저리와, 예, 그 장면을 이미저리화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영원히 자기 것으로 남게 되리라고 확신합니다. 자, 보기로 나와진 단어들을 보면서 억 또는 액, 이 소리 나오는 ac, 요게 왜 예민, 격렬, 신랄 이런 의미를 갖는 접두사인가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죠.
Acute, 예민한, 날카로운, 예리한. Acuponcture, 침술, 침치료, acumen, 날카로움, 예민함, acrid, 자극적인, 쏘는, acrimony, 신랄한, 매서움, acumen, 감각, acuity, 영민함, 예리함, acutely, 강렬히, 절실히, 몹시, acupressure, 지압, acupuncturist, 침술사, acuteness, 예리함, 격렬함.
지금 이 모든 것들 속에서 억, 액, 즉 ac, 그죠? 억, 액 이거는 모두 예민, 격렬 이런 뜻을 가지고 있더라 하는 거지요. 자, 그런 것들을 이런 단어들이 왔을 때에 기본 음, 중학교 일, 이 학년 정도의 천오백 단어인 기본 단어에 그 안에는 거의 이 root, 어, 어근과 그 다음에 기본적인 단어들이 거의 다 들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특별한 것들을 제외하고는 말이죠. 그 다음부터서는 이러한 접두사, 또 root, 어근, 그 다음에 suffix, 접미사들을 여러분들이 익혀놓으면 이렇게 많은, 지금 요 밑에도 많습니다. 많이 있는데 제가 이 촬영 강의하는 데는 이게 자꾸 깨져서 나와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해주기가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뒤에 많이 있는 이런 것들은 제가 지금은 이 부분에 한해서만 하고 있기 때문에 에, 설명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데에서 또 하기 때문에요. 그 점을 좀 이해해 주시고요. 이렇게 액, 억 이게 나왔었을 때 예민, 격렬, 신랄 이것에 대해서 자, 아무튼 여러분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강조하는 것은 억, 액이 예민함의 격렬함이요. 그렇다고 그 imagery 문장을 외울 필요가 없습니다. 자, 위에 있는 장면을 느끼면서 억, 액이 아주 혓바닥 예민함에 아, 격렬하게 빠르 격렬함이요. 억, 액이 예민함에 격렬함이요. 억, 액이 예민함에 격렬함이요. 눈 감고 억, 액이 예민함에 격렬함이요. 억, 액이 예민함에 격렬함이요.